자, 이번 시간은 수투 첫 시간 10페이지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자. 자, 함수의 극한 1번을 보면 뭐 x가 a를 향할 때 함수의 수렴하고서 뭐 함수 fx에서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뭐 a 값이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값이 일정한 값 a를 한없이 가까워지면 함수 fx는 하고서 뭐 수렴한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지금 이 글을 읽으면 사실 이 함수 극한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거를 조금 줄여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자, 우선 함수의 극한에서 첫 번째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바로 극한값이 뭔지를 알아야 돼. 그러면 극한값이 뭐냐면은 결론, 여기 되게 많은 글이 있는데 그걸 줄여서 얘기하면 그냥 간략하게 얘기할게. X좌표를 이동을 시켰을 때, X좌표를 이동시켰을 때 Y좌표가 향하는 곳, 거기가 바로 극한값이야. X좌표를 이동시켰을 때 Y좌표가 향하는 곳, 그냥 이게 극한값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나온 거 두 가지 포인트가 뭐냐면 X좌표를 이동한다는 것과 Y좌표가 향하는, 어디를 향하는지 그 두 가지가 포인트일 텐데, 첫 번째, X좌표를 이동하는 그 기호를 우리가 먼저 배워야 돼. 그래서 X좌표를 이동시키는 기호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우선 첫 번째, 자, 여기 A라는 X좌표가 있을 때 X좌표가 A를 향하게 되면 이쪽에서 A보다 왼쪽에서 A를 향하게 올 수도 있겠고, 아니면 반대로 오른쪽에서 A를 향하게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둘을 통틀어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 글자를 limit라고 하거든. Limit의 약자, limit x가 A를 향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럼 이 표현은 뭐냐면 오른쪽에서 오는 애와 왼쪽에서 오는 애를 통틀어 얘기할 때는 이렇게 기호를 얘기해주고, 그럼 얘 따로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왼쪽에서 오는 거를 limit x가 a를 향하고 오른쪽에 오는 것도 limit x가 a를 향하는데, 그 둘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줬냐면 A를 향하긴 향하는데 A보다 오른쪽, A보다 큰 쪽에서 A를 향합니다 해서 여기 뒤에다 플러스 기호를 써주고, 반대로 왼쪽에서 오는 애는 A보다 작은 곳에서 오기 때문에 A 뒤에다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여줘서 이 둘을 따로따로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기호를 따로따로 적어주고, 이 둘을 동시에 표현하고 싶을 때는 위에처럼 그냥 아무 기호도 쓰지 않고 이렇게 표현해 준다는 거. 이게 첫 번째 표현 방법이고, 또 x좌표를 이동하는 방법 중에 또 뭐가 있냐면, 표현 방법 중에 지금 얘처럼 한없이 오른쪽으로 계속 이동시키고 싶어. 그 말은 x좌표가 계속 커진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때의 표현 방법은 limit x가 이 기호를 써요. 이 팔자를 옆으로 눕힌 모양을 우리가 무한대라고 읽거든. 그래서 x좌표를 한없이 커지게 만들겠다는 뜻으로 우리가 계속 오른쪽으로 x좌표를 이동시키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무한대 기호를 써서 나타내고, 반대로 계속해서 왼쪽으로 이동시키고 싶을 때에는 그냥 부호만 바꾸면 돼요. 그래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할 때 우리가 어디를 향한다? 계속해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x좌표를 이동시키겠다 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제 쓰는 문자는 이렇게 다섯 가지야. 이렇게 다섯 개를 우리가 공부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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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동을 시켰을 때 y좌표가 향하는 곳을 볼 텐데 두 가지예요. y좌표가 향하는 곳을 봤을 때 그 향하는 값이 뭐 예를 들어 3을 향한다, 마이너스 5를 향한다 처럼 이렇게 값을 정할 수 있을 때와 정할 수 없을 때가 있어. 그럼 우리가 정할 수 있을 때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값을 정할 수 없을 때, 몇이 드는지 딱 얘기할 수 없을 때에는 우리가 발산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그래서 결론, x좌표를 이동하는 기호와 y좌표가 향하는 곳을 말할 수 있을 때와 없을 때 우리가 수렴한다, 발산한다 하는 이 두 가지. 그러면 이제부터 실질적으로 x좌표를 어떻게 이동을 시키고 y좌표를 어떻게 관찰을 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볼 텐데, 우선 먼저 알아야 될 게 x좌표를 이동시킬 때는 우리가 아까 오른쪽 왼쪽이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히 말해서는 그래프를 따라서, 다시 말해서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이동을 시켰을 때 y좌표가 향하는 곳을 관찰할 수가 있다 라는 거, 이렇게까지 정리해보고 들어가 볼게. 그럼 우리가 배울 게 총 4가지야. 그럼 어떻게 4가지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잘렸네. 그러면 네 번째를 좀 더 위에 이렇게. 자, 그럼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얘처럼 어떤 a는 상수거든. 상수를 향했을 때 limit x가 a라는 상수를 향했을 때 수렴할 수도 있고, limit x가 상수를 향했을 때 발산할 수도 있고, 그리고 limit x가 여기처럼 오른쪽으로 쭉 이동하거나 왼쪽으로 쭉 이동해서, 다시 말해서 플러스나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하게 됐을 때 수렴하고 또 같은 방법으로 했을 때 발산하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의 그래프 형식에 대해서 처음에 공부를 할 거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요걸 보겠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1차적인 총 내용이었고, 지금부터 이제 그래프를 하나하나 보면서 얘기를 한번 시작해보자. 자, 첫 번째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한번 볼게. 그러면 여기에 x좌표가 예를 들어 2일 때 여기에 y좌표도 예를 들어 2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지금 이 함수가 예를 들어 y는 fx라는 함수고, 이 fx라는 함수의 극한값을 한번 알아보자. 그럼 첫 번째, limit x가 2를 향했을 때 fx도 있겠고, limit x가 2를 향하는데 플러스 기호를 써서 오른쪽에서 2를 향하게 되는 fx도 있겠고, limit x가 2를 향했을 때 왼쪽에서 향하는 fx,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보자. 그럼 시작해볼게. 자, 첫 번째, 이 두 번째부터 한번 가볼게. 두 번째처럼 오른쪽에서 2를 향하세요. 그럼 아까 우리 플러스 기호를 쓰면 오른쪽에서 오기로 했었지? 그래서 2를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온다고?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오기 때문에 이렇게 와야 돼요. 다시 말해서 x좌표가 2인 점은 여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점으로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오른쪽에서 오게 되는 이 표현을 말해요. 그럼 그렇게 왔을 때 이 점들의 지금 y좌표들은 점점 2로 오면 올수록 작아지고 있죠. 내려가니까. 근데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지다가 결국 그 y좌표는 몇에 가까워져?
2에 가까워진단 말이야. 그래서 아, x좌표를 2 오른쪽에서 이동시켜 보니까 y좌표는 점점 2에 가까워지네요 라고 해서 y좌표가 향하는 곳을 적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엔 두 번째, 2보다 왼쪽에서 오는 애를 한번 보자 이거야. 2보다 왼쪽에서 오는 애는 이렇게 해서 x좌표가 2인 곳으로 올 텐데 이번에는 점점 y좌표가 커지죠. 커지고 커지고 커져도 결국 몇을 향해 가? Y좌표가 2를 향해 가죠. 자, 이렇게. 그럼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쪽에서 오는 애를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 우극한 값이라고 할 거고, 그리고 왼쪽에서 오는 애를 좌극한 값이라고 할 거야. 근데 지금 보니까 어때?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똑같이 2를 향하죠. 그럴 때는 우리가 극한값을 몇으로 정하겠다? 2로 정해야겠다. 다시 말해서 극한값을 정할 수 있으려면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그래프랑 몇 가지를 더 한번 보고 계속해서 진행 한번 해볼게. 자, 비슷한 모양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선생님이 쓸 거냐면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할 거고, 여기 x좌표가 2일 때 y좌표는 1이고 여기쯤에 y좌표가 3인 점을 이렇게 점으로 찍어서 이런 식으로. 자, 이제부터 이런 그래프도 이제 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이런 그래프는 도대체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 극한값을. 또 이번에는 비슷한 모양인데 여기도 똑같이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점을 찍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도 한번 볼 거야. 그럼 여기 x좌표가 2일 때 여기 y좌표가 1이고 y좌표가 3인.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또 극한값을 한번 알아보자. 자, 첫 번째 또 가볼게. 그럼 이 세 개를 어차피 여기서도 구할 거니까 지금은 요거를 지워서 그냥 바로 갈게요. 시간상. 자, 이번에 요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이 세 개를 한번 구해보자. 첫 번째, 오른쪽에서 2를 향하게 되면 이렇게 오죠. 왼쪽에서 2를 향하게 돼도 이렇게 오죠. 그러면 y좌표가 작아지면서 점점 향하는 곳은 요 점의 y좌표인 1이죠. 마찬가지 왼쪽에서 와도 점점 향하는 곳은 요 점의 y좌표인 1이죠. 그래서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고 뭐만? 아마도 극한값도 1로 같다. 그래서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같으면 극한값을 그 같은 값으로 정해주면 된다는 거. 자, 그럼 위에랑 아래의 차이는 뭘까? 라고 봤을 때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경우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럼 점이 찍혀 있다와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점이 다른 데 찍혀 있다의 차이는 뭐냐면 바로 이게 다르다는 거야. 함수값.
자, 극한값이랑 함수값의 차이를 보자고 해서 이 그림을 그린 건데, 극한값의 정의가 뭐야? 그래프를 따라서 x좌표를 이동시켰을 때 y좌표가 향하는 곳이죠. 근데 여기 되게 중요한 말이 하나가 붙어. 뭐냐면 x좌표를 이동시키긴 이동시키는데 그 향하는 곳에 도착은 해서 안 돼. 무슨 말이냐면 x좌표가 2를 향한다는 뜻은 2인 점을, x좌표가 2인 점은 여기죠. 이 점을 향하긴 향하는데 결국 거기까지는 가지 않고 계속해서 걔랑 가까워지고 있는, 즉 그 직전까지 계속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그러면서 뭐만 보는 거야? 아, y좌표는 1에 도착할 것이다. 1을 향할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즉 도착한 게 아니야. 그럼 이 그림에서 봐봐. 지금 여기서 그래프를 따라서 x좌표가 2인 점으로 가면 1에 도착할 거라고 추측이 되죠. 그래서 1이라고 적은 거야. 근데 실제로 2에 도착하게 되면 여기는 없죠. 어디 있어? 얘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함수값은 3이라고 적어야 돼. 극한값과 함수값의 차이는 그 x 지점에 도착했냐 안 했냐의 차이고, 극한값은 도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지점에 도착하면, 그 지점에 가까워지면 y좌표는 1에 가까워질 것이다 라고 적는 거야. 근데 함수값은 x좌표가 딱 2에 도착했을 때의 점을 찾는 거니까 바로 이 지점 점을 찾아주는 게 바로 함수값이고, 극한값은 추정을 해주는 게 극한값이다. 이 두 가지 이제 나중에 이제 연속 부분에서 필요한 해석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제 한 번씩 하려고 일부러 여기서 그린 거예요. 그리고 또 극한값의 뜻을 좀 더 구분하기 위해서 함수값이랑 비교를 한 거야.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문제에서도 한번 그림에서도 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한번 구해보자. 얘까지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시작해볼게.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우선 우극한부터 가보자. 우극한 똑같죠? 2로 가래, x좌표가. x좌표가 2인 점 여기죠? 근데 거기서 어느 쪽에서? 오른쪽, 2보다 큰 쪽에서 오라고 했으니까 이 지점을 따라서 x좌표가 2인 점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가고 하면 y좌표는 점점 작아지고 있죠? 작아지다가 y좌표가 몇인 점에 도착할 거라고? 3인 점에 도착할 거라고 추정이 되지. 그럼 좌극한은 반대죠. 어떻게? 2보다 왼쪽 그래프를 따라서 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 거야. 그러면 y좌표가 몇인 점? 1인 점에 도착할 거라고 추정이 되죠. 그럼 지금처럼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를 때에는 우리가 여기다가 극한값을 뭐라고 적어줘야 되냐면 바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을 적어줘야 돼요.
그리고 굳이 여기서 함수값을 구해보자면 점이 찍혀있는 위치를 보면 돼. 다시 말해서 x가 2인 점에서의 찍혀있는 점은 여기죠. 그래서 함수값은 3이 되는 거야. 만약 문제에서 여기도 빈칸을 뚫어놓고 여기도 이렇게 빈칸을 뚫어놓고 점을 여기다 찍어놓고 그 점의 y좌표는 4입니다 라고 적어놨으면 그럼 함수값은 몇으로 바꾸면 돼? X가 2인 점에서 점이 어디 찍혔냐 보면 되니까 바로 4를 적어주면 되겠고, 또는 점이 어디 찍혀있으면 여기 밑에 찍혀있어서 마이너스 1이라고 적혀있으면 밑으로 내려가서 점을 찾아주면 돼. 그 점의 y좌표를 찾아주면 돼. 그래서 함수값은 점이 어딨냐를 찾아서 찍어주면 되는 게 함수값. 극한값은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x좌표를 이동했을 때 도착하지는 않고 y좌표가 향하는 곳을 이렇게 해주면 그게 극한값이야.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럼 이런 상태, 존재하지 않는 상태를 우리가 뭐 한다고 하냐면 바로 극한값이 없어서 발산한다라고 해요. 그럼 얘네들 같이 극한값을 정할 수 있을 때에는 수렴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했던 게 뭐냐면 이 1, 2번 한 거야. X가 A를 향할 때, 즉 어떤 상수를 향할 때 수렴하는 조건, 이 두 가지 그래프, 발산하는 그래프, 이 그래프. 그래서 그래프에서 발산하는 그래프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뭐 있어? 그래프가 끊겨 있어요. 끊어져 있어. 그럼 얘도 지금 빵꾸가 뚫려 있어서 끊어져 있는 거잖아, 사실상. 근데 얘랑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선생님은 얘는 끊어져 있다라고 표현할 거고, 이런 그래프는 그냥 빵꾸 뚫려 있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빵꾸 뚫려 있는 그래프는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만 다른 곳에 찍히거나 아예 이렇게 하면 점이 아예 없으면 그때는 함수값을 뭐라고 하면 돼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라고 해서 점이 없으면 함수값이 없는 거야. 이렇게 하는 그래프도 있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1번, 2번 상수를 향할 때 수렴 발산하는 그래프 그려본 거고, 이제 3번, 4번 그래프를 또 한번 그려봅시다. 자, 지금 그 학생들의 필기 컴플레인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되게 깔끔하게 적으려고 지금 매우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중. 자, 3번 limit x가 이번에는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할 때 수렴하는 그래프와 발산하는 그래프를 한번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첫 번째, 수렴하는 그래프는 마치 어떤 그래프랑 비슷하냐면 우리 작년에 배웠죠? 유리함수 그래프. 유리함수 그래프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그럼 유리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예를 들어 점근선을 가졌죠? 그럼 점근선을 가지면서 이런 식으로 뭐 y축이 점근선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쭉 내려와 있고 이쪽으로 쭉 가겠죠. 그리고 여기 위에도 점근선. 원래 점근선은 하나밖에 없는데 얘는 그냥 두 개 그려볼게요. Y축이 점근선이면서 이렇게. 그럼 이쪽 점근선의 y좌표는 1이고 이쪽 점근선의 y좌표는 마이너스 2라고 한번 생각하면서 요 fx라는 그래프의 극한값을 한번 조사해보자. 어디를 향할 때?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할 때. 그럼 이 그래프가 y는 fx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할 때의 fx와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를 향할 때 fx 값 두 개를 한번 구해보자. 그럼 fx가 x가 무한대로 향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끊임없이 간다는 거였고, 그럼 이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선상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점점 점근선에 가까워지죠. 근데 지금 점근선의 y좌표가 1인데 얘가 점근선에 따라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중. 그러면 얘 y좌표는 점점 몇을 향해 가고 있는 거? 점근선의 y좌표를 향해 가고 있는 거. 그래서 얘가 계속 끊임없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에는 그 y좌표는 1을 향해 점점 가까워질 거다. 왜? 점근선의 정의가 점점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는 선이기 때문에 어디를 향하는지를 보는 거기 때문에 1을 향합니다라고 해서 적어주면 되겠고, 반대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것은 왼쪽으로 끝없이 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 점근선을 따라서 계속 올라갈 거야. 그럼 y좌표가 점점 커지긴 커지는데 바로 이 점근선의 y좌표를 향해서 가게 되겠죠. 계속 왼쪽으로 갈수록. 그래서 y좌표는 마이너스 2를 향합니다 라고 적어서 계속 오른쪽으로 가고 계속 왼쪽으로 가는데도 불구하고 y좌표가 어딘가 한 점을 향해서 계속 가까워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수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근선을 갖는 그래프의 특징이 바로 이렇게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수렴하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고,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 가는데 발산하는 그래프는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했던 모든 그래프야. 자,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인 그래프가 다 이런 4번 정상적인 그래프예요. 얘만 좀 독특한 거야, 사실은. 그럼 어떤 그래프냐면 아까 했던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자, 이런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아까 했던 이 그래프. 그럼 이 그래프를 잠깐 보게 되면 얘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계속 올라가죠. 왼쪽으로 가게 되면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요 값을 여기서 한번 구해보자. 계속 올라가니까 오른쪽으로 계속 가면 갈수록 올라가니까 y좌표가 어떻게 돼? 계속 커지겠지. 우리가 계속 커질 때는 어떻게 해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무한대 기호를 쓰고, 얘처럼 y좌표가 계속 내려가면 작아지겠죠? 그럼 음의 무한대로 작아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럼 지금처럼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게 되면 y좌표가 어떤 특정한 한 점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은 우리가 뭐 한다? 발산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아까처럼 얘네처럼 y좌표가 어떤 특정 점을 향해 다가갈 때에는 수렴한다고 해서 이게 끝없이 오른쪽 끝없이 왼쪽으로 갈 때 수렴하는 그래프고, 얘가 끝없이 오른쪽 왼쪽으로 갈 때는 쭉 올라가고 쭉 내려가니까 발산하는 그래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3, 4번에 대한 해당하는 그래프였어. 자, 여기까지 정리한 게 사실상 어디까지 정리한 거냐면 14, 15, 16 정리 끝났고요. 그 다음 17페이지도 정리가 끝났어, 사실. 그래서 18, 19까지 정리가 끝난 상황이야. 그럼 여기서 빠진 거 몇 개만 정리하고 이제 문제풀이를 시작해볼게. 자, 그럼 어떤 게 빠졌냐면 아까 했던 요 2번 볼게. A로 가는데 발산하는 그래프는 아까 끊어져 있는 그래프였잖아. 근데 끊어져 있는 그래프이긴 그래프인데 조금 독특한 그래프가 있어. 바로 뭐냐면 y는 x 절대값분의 1이나 y는 x 제곱분의 1이라는 요런 그래프야. 그럼 이 그래프는 특징을 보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뭐 점 대입해서 찍어봐도 알게 되는데 마치 요런 유리함수 모양은 여긴 똑같거든? 그럼 여기 그려야 되잖아. 그게 뒤집어져서 요렇게 그려지는, 다시 말해서 무슨 화산 분출구 같은 요런 모양이 돼요. 그 말은 이 y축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요 그래프를 fx라고 하고 limit x를 0으로 한번 보내보자. 누구를? 요 절대값분의 1 함수를 또는 이 함수를, 둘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0으로 가게 되면 점점 이쪽으로 가까워지니까 그래프 선상을 따라서 이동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죠. 이쪽에서도 쭉 올라가게 돼. 다시 말해서 좌극한, 우극한이 모두 위로 쭉 올라가게 되니까 y좌표는 계속해서 한없이 커지겠죠? 그때는 이렇게 발산하게 되는 거지. 아까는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서 정할 수 없었잖아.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처럼 계속 커지거나 계속 작아질 때도 정할 수 없는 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도 발산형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네들이 이제 평행이동을 하게 또는 대칭이동을 했을 때 어떻게 그래프를 그리는지 그거 한 두 가지만 보고 이제 문제 풀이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예를 들어 x 마이너스 대칭이동부터 할까? X 절대값분의 마이너스 1처럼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가 됐다는 거는 이 위의 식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서 어떻게 됐다는 거죠? X축 대칭이 됐다는 거지? 그러면 얘가 뒤집어지니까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럼 만약 이 그래프를 x축으로 0으로 끊임없이 가게 되면 어떻게 그래프가 될까? 계속해서 내려가겠죠. 0으로 왼쪽에서 오든지 오른쪽에서 오든지 내려가겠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향한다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또 하나, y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돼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얘는 요 함수가 x자리에다가 x-2를 대입했으니까 이 함수가 그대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이 돼서 그래프를 그린다면 여기 원래 여기서 화살 모양을 그려야 되는데 이만큼 평행이동이 됐으니까 요 x는 2라는 애가 대칭축이 돼서 이 좌우로 이렇게 화산 형태를 이루게 돼요. 다시 말해서 x축으로 두 칸이 이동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올 거고, 그럼 마찬가지 이 녀석한테 limit x가 2를 향합니다 라고 한다면 x좌표가 오른쪽에서 2를 오든 왼쪽에서 2를 오든 위로 쭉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 극한값은 무한대라고 적으면서 발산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이 됐을 때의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 돼. 여기 뭐 플러스 1이 있다면 얘를 y축으로 한 칸 올리면 돼요. 그러면 이 점근선, x축 점근선도 한 칸 올라가게 되는 이런 그래프까지 그릴 수 있겠지. 자, 그럼 여기까지 대충 개념 설명이 끝났고요. 좀 그럼 지금 잠깐 여기서 끊어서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 문제풀이 시작할게요.